자, 일단 지금 푼 거 채점하면은 삼십 번에 육, 삼십사 번에 삼분의 사 루트 이, 삼십오 번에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야, 삼십사 번 봐.
아, 저 알것
어메나? 그럼 이따 다시 고쳐잉. 넘겨. 백이십팔 페이지 봅슈. 얘들아, 백이십팔 페이지에 삼십구 번 볼게요. 자, 삼십구 번에 보면은 유찬아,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야, 근데 왜 갑자기 알게 됐어?
그
나 설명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마이너스인데 거꾸로 안
어머나, 오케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삼십구 번이야. x 곱하기 x-a, 아, 이차 함수 정적분한 게 최소가 되도록 하래. 최소가 되도록. 그랬을 때 a는 영부터 지금 일까지다 라고 얘기했어. 그럼 유찬씨 잘 봐. <coughs> 잘못 썼다. 얘 지금 절대값이니까 x 기준이 몇일 때 몇일 때야?
A
영일 때랑, 아, a일 때지, sorry. a일 때죠. 무슨 얘기냐면 x가 a보다 얘들아 크거나 같으면 저 함수는 x, x-a가 될 거고요. x가 a보다 작으면 저 함수는 마이너스 달아서 요렇게 될 거야. 유찬이 맞지? 근데 a가 영부터 얘들아 일 사이라고 지금 얘기를 해놨거든요. a가 지금 영부터 일 사이라고 얘기를 해놨어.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할 때 쪼개을 이렇게 해야지. integral 영부터 a까지 플러스 integral a에서 일까지. 따라서 저 정답은 integral 영부터 a까지, integral a부터 일까지 이렇게 가시면 돼요. 뭔 말인지 이해했어? 그러면 영부터 a까지는 a보다 작을 때니까 아래 함수가 되겠고요. dx 안 쓸게요. a부터 일까지는 a보다 크니까 위의 함수가 되는 거지. 유찬 씨 할 수 있지? 오케이. 사십 번 봐라. 유찬, 에프엑스가 저러하대. 근데 지금 좀 어려울 수 있다잉. integral 영부터 이까지고 절대값 t-dt. 야, dt에 동그라미 쳐봐. 그럼 유찬 누구에 대해서 적분하세요가 되는 거야?
T
t에 대해서 지금 적분하세요가 되는 거 이해했어? 그럼 잘 생각을 해봐. 얘가 지금 t, x, t랑 x가 같을 때 기준으로 함수가 달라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어, 요렇게 생각을 해보자. 무슨 얘기냐면 이게 지금 t에 대한 함수니까 t에 대한 몇 차인 거야?
일.
일 차인 거야. 그러니까 얘를 t축이라고 놓으면 얘가 영 되는 x절편이 x잖아. 그리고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접어 올렸으니까 그림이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사라지는 요런 느낌? 다시 그리자. 이런 느낌? 얘가 지금 절대값 t-x 이거야. 유찬이 이해했어? 근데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영부터 이까지 구하래. 근데 문제 봐. x가 영이랑 이 사이에 존재한대. 그럼 영은 왼쪽에 있고 대충 이는 여기에 있다고 쳐, 대충. 그러면 integral 영부터 이까지면 지금 유찬 요놈? 요놈 따로따로 가셔야 되지. 이해했어? 그러면 얘는 절대값이라서 이쪽은 t 빼기 x야. 유찬아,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돼.
T
t 마이너스 x. 그렇지. 얘는요, y는 t 마이너스 x가 되고요. 얘는요, 마이너스 가셔서 요렇게 나와야 돼. t에 대한 일 차로 봐야 돼. 그럼 풀이 일 번. 직접 하는 거지. 풀이 일 번 유찬. 지금 에프엑스라는 걸 쪼개는 거야. integral 영부터 x까지 한 번으로. 그럼 얘가 되겠지. 마이너스 t 플러스 x dt 플러스 integral x부터 이까지 쪼개는 거야. 이때는 t 마이너스 x dt. 유찬 이해했어? 그 다음 두 번째, 결국에 정적분은 내가 부호가 있는 면적이라고 했죠. 그럼 너 이거 도형 뭐야? 삼각형이지. 왼쪽 삼각형 넓이 플러스 오른쪽 삼각형 넓이 구한 게 에프엑스다라고 푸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해했어요? 나머지는 뭐 대입하셔서 하시면 되고. <coughs> 됐어. 쌤 여기까지. 그 다음 사십육 번 봐. 사십육 번에 유찬아, 에프 마이너스 x랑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같다 쓰세요. 유찬이 에프엑스는 우함수냐 기함수냐?
우함
짝함수야 홀함수야? 홀함수지. 원점 대칭이야. 홀함수, 홀함수. 야, 봐봐. 에프 마이너스 x랑 에프엑스가 같다는 건 왼쪽 오른쪽 대입한 값이 같다 가 돼서 얘는 우함수 y축 대칭이 되는 거야. 짝함수. 얘는 짝함수, 짝수차만 있는 거. 그 다음 에프 마이너스 x인데 마이너스가 이렇게 나와버려. 그러면 얘는 우함수가 아니라 기함수가 되고 원점 대칭이 되고 홀함수다라고 표현을 해주셔야 된다고. 그럼 다시 간다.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야?
영
기함수지. 그럼 유찬 원점 대칭 함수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기함수는 무조건 몇이라 했어? 무조건?
영
영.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coughs> 우함수는 두 배 integral 몇부터 몇까지?
영부터
영부터 a까지 우함수다 했어요. 자, 그럼 문제 풀어봅시다. 유찬 에프엑스가 너 지금 기함수라고 했다잉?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몇이야?
영
의미가 없지. 그럼 몇부터 몇만 남아?
일부터
그렇지. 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십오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삼이다 라고 했네. 그럼 끝났네. 지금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구하래잖아. 그럼 영부터 삼은 유찬씨 영부터 일이랑 일부터 삼을 뭐 해주면 돼?
일,
빼? 영, 일, 일, 삼을 뭐 해주면 돼? 더해주면 되지. 그러면 얘는 영, 삼이 돼서 정답은 십팔. 바로 나오네. 끝. 사십칠 번 봐. 유찬 있어? F는 우야 기야?
B, U,
기. G는 우 써. 그러면 얘들아 홀수 함수랑 짝수 함수를 곱한 H는 유찬아 우겠냐 기겠냐? 짝이랑 홀이랑 곱하면 짝수차 되겠어? 홀수차 되겠어?
X,
너 x제곱이랑 x 곱하면 짝수차야?
홀스.
홀수차 쓰세요. 에이치엑스도 홀함수야. 기함수. 자, 근데 밑에 봤더니 유찬씨 H'이 있어. H'은 H가 홀함수였어. 그럼 H'은 무슨 함수겠어?
짝.
짝함수겠죠. 요렇게 푸는 거야. 이해했어? 번호 체크하세요. 삼십구 번, 아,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삼십팔, 삼십구, 사십. 그 다음에 사십삼, 사십육, 칠, 사십구. 둘, 넷, 여섯, 일곱 문제 지금부터 풀어. 쌤이 다 훑었어. 하슈.